뭐 있어?
글쎄요? 봐야 알긴 한데.
물이라도. Hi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예. 방금까지 이제 강현이 거 라이브 좀 하다가 갑자기 또 라이브 너무 안 킨지 오래된 것 같아서 한번 켜봤어요. 예. 내일 이제 3시간 있으면 제 생일이어가지고 It's my birthday! 예, 그래서 켜봤고요. 그리고 또 생일 카페 해주신다 해가지고 내일은 못 가고, 내일은 뭐 세이 공연도 있고 밀레나 공연이 또 내일이거든요. 시간 되시는 분들 현장 구매 되니까 타임 애프터 타임 쪽으로 많이 놀러 오시고, 예. 그래서 저는 내일 그거 공연 볼 것 같고, 내일 생일날은 내일 모레에 생일 카페 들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한 몇 시쯤 갈라나? 뭐 없어? 뭐 마실 거?
마실 건 없고.
귤? 귤 좋지.
귤. 네.
몇 시쯤 갈라나 모르겠는데 뭐 저녁 다음에 가지 않을까 싶어요. 네, 낮이나. 길게 할 생각은 없고요. 예. 이 귤 하나 다 까먹으면 바로 끄겠습니다.
오.
예. 귤과 함께하는 <laughs> 라이브 방송.
되게 단호한 편이시네요.
그럼요. 예. 귤 다 까먹으면 바로 끊고, 예. 이제 저는 제 할 일 하러 가겠습니다.
또 저희가 음악하는 사람들이지 스트리머가 아니긴 하거든요. 뭔지 아시죠? 아, 그쵸, 그쵸.
아, 그렇죠.
사실 그렇답니다.
사실 그렇죠.
네.
예. 그래서 잘 못해요, 사실 이런 거. 예.
되게 노력해서 하는 거고.
너무 맛있다.
또 이게 세은이 형 어머니, 예, 협찬이.
아, 진짜? 어머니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전 뭐 거의 제가 먹어본 귤 top 3 안에 들더라고요.
근데 너무 맛있는데? 몇 시? 아, 생일 카페 몇 시? 몇 시인지는 모르겠는데. 뭐 한 4시에서 6시 사이? 그쯤 갈 것 같아요. 내일 모레. 또 감사하게 이렇게 매년 해주시고. 제가 감사합니다. 추파춥스라도 사갈게요. 감사합니다.
<laughs> 운준호. 자, 여러분. 옆에 거렁뱅이 누구냐고. 성호 형이. <laughs>
안녕하세요.
자,
맛있다.
이제 귤 하나 다 먹었으니까 가보겠습니다, 여러분. 바이.